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1차 부등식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등식이라고 하는 식은 어떤 거냐면 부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에 나타낸 식입니다. 자, 부등호라고 하는 것은 부호 또는 등호죠. 그래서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를 사용할 수 있죠. 이런 것들 뭐라고 한다? 부등호, 부호, 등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등식은 자, 예를 들어 x가 a보다 크다라고 주어진 부등식이 있다라고 하면 자, 그 식에서 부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부분, 자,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좌변이라고 합니다. 자, 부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 우변이라고 하죠. 그러면 둘 다 말하는 부분은 양변, 양쪽 변, 양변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부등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미지수 x를 포함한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해주는 x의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2보다 큽니다. 이런 부등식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 이것을 만족하는 x의 값들이 뭐가 있다? 3, 2.5, 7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참이 되게 해주는 x의 값이다. 그것을 부등식에 뭐라 부른다? 해라고 부르는 거죠. 자, 부등식을 푼다라고 하는 것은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2x가 4보다 크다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 2로 나눠보시면 x는 2보다 크다. 이게 부등식을 풀어서 해를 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부등식을 나타내는 표현 방법은 자, 이렇게 네 가지로 나타납니다. 자, 이거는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a가 b보다 작다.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크다라는 것은 큰 것과 같은 말은 초과. 자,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와 같은 말은 이상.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이라고 하는 게 부등호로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부등호는 큰 것과 같은 것과 작은 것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어떤 것과 같은 거냐? 크거나 같은 부분은 작은 게 아니다 이거죠. 작은 거 빼면 된다. 그래서 작지 않다와 같은 말입니다. 작지 않다라는 것은 작은 거 빼고 그러니까 뭐가 남는다? 크거나 같다가 남아서 크거나 같다 이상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상, 이상 또는 이하 또는 이내 해서 이러한 표현, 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을 때에는 그 수를 포함한다. 등호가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A가 B보다 작은 것은 자, 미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 다음 작거나 같다. 등호가 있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은 것은 무엇입니까? 큰 건 아닙니다. 그래서 크지 않습니다. 큰 게 아니면 남는 게 뭐가 있다? 작거나 같은 게 남는다. 그래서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하이다. 등호가 있다면 이라는 글자가 포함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부등식을 푸실 때 일반적인 방식은 방정식과 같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무엇일까? 자, 방정식을 풀었던 거랑 같은 방식으로 푸는데 무엇이 다를까? 자, 부등식에서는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부등호의 양변의 양수를, 그러니까 플러스 값이라는 거죠. 곱하거나 나누어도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부등식 양변에 음수를, 자, 중요한 부분이에요. 구분 잘 지으시고 방정식과의 차이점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 때 차이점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x를 볼까요? 마이너스 x가 3보다 작습니다. 그럼 얘를 풀려면 우리는 x값의 범위를 알아야 합니다. 그죠? 그게 방정식을 푼 거니까. 자, x값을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을 양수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수를 곱했을 때 x, 여기 곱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3. 이럴 때에는 부등호의 방향이 어찌 된다? 바뀐다 라는 거죠. 되시죠? 자, 이걸 수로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2는 1보다 어떠합니까? 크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가 되죠. 얘는 곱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이때는 누가 더 큽니까? 마이너스 1이 더 크죠. 이렇게 음수를 곱했을 때에는 자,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바뀐다. 다른 부분에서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자, 마음껏 더하셔도 되고 빼도 됩니다. 곱해도 됩니다. 나눠도 됩니다. 단 무슨 수로 나눌 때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조심하라. 무엇이 바뀐다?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부등호의 무엇이 바뀐다? 방향이 바뀐다. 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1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부등식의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한 식이, 자, 1차 식이 0보다 크다. 1차로 정리된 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1차로 정리된 식이 0보다 작다. 1차로 정리된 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중에 하나로 나타납니다. 자, 1차 식이라고 하는 것은 차수, 가장 높은 차수가 1차인 걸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2x 플러스 3이 0보다 커요. 이런 게 1차죠. 되시죠? 자, 그 다음에 1차 부등식을 풀 때는 그럼 어떻게 합니까? 1차 부등식을 풀 때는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x값을 구하는 게 나의 목표이기 때문에 자, x를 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 풀 때는 미지수 x를 포함하는 항을 어디로 보내라? 좌변으로 보내라. 상수항은 어디로 보내라? 우변으로 보내라. 자, 한번 이 순서대로 우리 풀어보도록 할까요? 예를 들어서 2x는 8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x를 포함한 항이 지금 어디에 와 있어야 된다? 좌변에 와 있어야 됩니다. x가 없는 상수항은 어디로 와야 합니까? 우변에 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게 정리되어 있죠. 그 정리한 식이 다음에 네 가지 중에 하나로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양변을 이제 x의 무엇으로 나눈다? 계수. 자, 3x 제곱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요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우리가 무엇이라 불렀고 계수라고 불렀고, 자, 문자 위에 나타난 요걸 뭐라고 했습니까? 지수, 곱해진 것. 얘가 계수죠. 그리고 얘가 지수, 차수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x의 계수로 나누어 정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x의 계수로 나눌 때 지금 보시면 여기는 누구이다? 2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2로 나눕니다. 나누기 2를 합니다. 자, 얘가 무슨 수다? 양수이다. 그러면 방향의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2로 나누면 x 방향 변화 없음. 8을 2로 나누니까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네, 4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주어진 식을 어떻게 해라? 나누기 2를 해서 계산을 해준다. 계수로 나누어 정리한다. 이해되시죠? 자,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고 나서 이것을 수직선에 나타낼 땐 어떻게 할까? 일단 x가 a보다 작다라고 나왔다. 자, 부등식을 풀었는데 x가 a보다 작다. 그럼 여기 등호 없죠? 그럼 일단 a를 쓴 다음 여기를 뻥 뚫어 놓습니다. 뻥. 그리고 나서 작은 쪽이니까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자, 얘도 자, x는 a보다 그러면 여기다 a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등호가 있다면 그 수를 색칠하시면 돼요. 자, 작은 쪽이니까 왼쪽으로 가시고 범위는 여기야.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x가 a보다 크다. 여기 a 쓰시고, 자, 등호 없으니까 뻥 뚫어서 크다 이렇게 가는 거. 그러면 나는 크다 작다를 누구의 입장에서 해석을 하는 거냐면 x 입장에서. 내가 너보다 커. 내가 너보다 커. X 입장에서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답에는 이렇게 빗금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는 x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색칠하시고 아, a구나 라고 표시하시고 크거나 같다라고 한 다음 자, 이렇게 빗금을 그어주시면 범위를 나타내는 게 된다. 자, 부등식의 해를 어디에 나타낸 거다? 수직선에 나타낸 거예요. 우리 부등식을 풀 때에는 반드시 수직선에 나타내서 영역을 확인해야 됩니다. 아셨죠? 이게 습관이 들어야 나중에 학년이 올라가도 부등식을 풀 때 무리가 없습니다. 귀찮더라도 반드시 수직선을 그려서 영역을 파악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자, 이제 복잡한 1차 부등식은 어떻게 풀까요? 계수가 복잡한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자, 다음에 순서로 정리를 해주자. 계수가 소수이거나 계수가 분수라면 자, 적당한 수를 곱해서 계수를 무슨 수로 만들어라? 정수로 만들어라. 예를 들어 0.2x가 뭐 5보다 큽니다. 이런 거는 적당한 수, 뭐 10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2x는 자, 누구보다 크거나 크다? 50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한 다음 나누어라. 이 말이에요. 정수로 만들다. 그러면 3분의 1x가 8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온다면 적당한 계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3을 곱해서 자, x는 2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정수로 만드세요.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미지수 x를 포함한 항은 어디로 보내라? 좌변으로. 좌변으로. X가 있는 쪽은 한쪽으로 모세요. 자, 그 다음 상수, 수만 있는 항은 어디로 보내라? 우변으로 보낸다. 자, 양변을 정리해서 우리가 배웠던 4개의 형식으로 나눕니다. 나누고 나서 x의 계수로 나누어서 해를 구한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무엇입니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는 것에 주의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